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세계 각국의 전기차 보급이 확대되면서 전기 자동차의 증가로 인해 폐배터리의 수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전기차 폐배터리 처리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증가하고 있는 폐배터리의 효율적인 처리 방법은 무엇일까요? 폐배터리는 잔존 수명과 상태에 따라 크게 재사용과 재활용의 두 가지 방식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그 기술에 대한 필요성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과정에서는 전문가의 직접 강의를 통해 폐배터리 이력 데이터 기반 그레이딩 기술과 재사용 시 적용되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다양한 기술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고 투데이 정보 픽에서 아나운서와 교수님의 대담을 통해 중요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해보는 코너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습자는 폐배터리 재사용과 재활용을 위한 기술과 폐배터리 최적 운영을 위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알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